저랑 한 침대에서 그때 저를 이렇게 같이 해줘가지고 같이 지냈던 기억이 있네요.
여보, 여보.
결혼했어.
이제 제가 평생을 살면서 정말 앞으로도 쭉 같이 함께 해야 될 네. 항상 사랑하고 네.
다시 건강해요. 우리가 이제 그냥 있으면 안 되잖아. 뭐하게.
빼곤 다 기분이 안 좋아요. 야, 섰다 섰다.
딱 붙잡는 거예요. 그래서 뭐지? 저는 이제 참 좀 당황해서 그런 경험이 처음이라 뭐지 이렇게 무섭고 이렇게 좀 그랬는데 저도 욕심이 있고요.
아, 딸기, 딸기, 아, 딸기. 딸기, 딸기, 딸기.
근데 왜 하필 딸기 맛만 이렇게 보내주셨나 모르겠네.
오빠 오늘은 뭐 할까?
헤어져.
미안.
야, 너 이거.
그 새끼 만나지 마. 만나지 마!
아, 대박이다.
이게 마지막이야. 내 눈을 보고 말해줘. Yeah.